예, 첫 번째로는 저희는 당일 생산 당일 판매하고요. 기름도 양파 기름으로 특이한 기름을 사용하고 있고요. 비싸더라도 맛있는 우유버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콩가루를 묻힌 인절미 꽈배기도 있고요. 검정 쌀가루로 만든 흑미 찹쌀가루 찹쌀 도넛도 있고요. 특이하게 이제 씨앗이 들어간 찹쌀 도넛, 단팥 도넛이 있습니다.
맛있는 꽈배기도 드시고 도넛도 드시면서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월곡시장 꽈배기에 반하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
좋은 제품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원산지 표시를 철저히 하여서 잘 맛있게 짜고 있습니다.
아,
어, 깨끗하게 세척해서 좋은 제품으로 그거 두 가지로 고춧가루도 국내산으로 좋은 제품으로 해서 판매도 하고 있고요. 국산도 잡곡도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자주 이용해 주세요.
효자왕아까 많이 많이 오세요. 자, 우리 사또 왕족발은요, 우리 사장님도 물어봤는데 일단 우리 국내산 생족을 가지고 와서 핏물도 깨끗하게 빼고 또 시간도 정확하게 지키면서 이거 만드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니 가격이 너무 착한 거 아니에요? 네? 이러다가 큰일 날 것 같아.
저 코로나 와서 안 올렸어요, 하나도.
아, 다 올랐는데.
다 올랐는데 재료가. 예.
어.
우리 집 족발은 차게 해서 꼬들꼬들하니 드시면 좋아요. 열무에 싸서 먹으면.
차게 해서 드시면 맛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월곡시장 사또 왕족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 집은 병어조림도 맛있고요. 물론 갈치조림도 맛있지만은 그다음에 볶음요, 제육볶음. 그것도 맛있어요. 그리고 시장에서 신선한 제품을 사가지고 바로 즉석에서 해주니까 더 맛있어요.
전통시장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바로 여기서 싱싱한 재료들을 가지고 와서
네. 공수해서 바로 조리를 해주니까 더 신선하죠. 저희 집은 신선한 제품으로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항상 오세요.
영광포차로 많이 많이 와주세요.
네, 우리 가게는 시제 제물하고 제사 제물을 하고 있고요. 모둠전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식혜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저희 집은 육전 많이 나가고요. 동태전, 산적꼬지 제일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가게는 시제하고 제사 제물 위주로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명절에 많이 주문들 해주시고요.
제사 음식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 명절에도 이곳 잊지 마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장터집으로 많이 많이 오세요.
우리 가게는 뭐 뭐가 있어요?
우리 집은 첫째는 젓갈이고요. 김치도 조금씩 담아서 팔고 있고요.
김치.
네, 맛있어요. 외국까지 소문났어요. 이제 첫째로 국내산만 쓰고요. 청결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뭐냐면, 네.
손맛.
손맛, 손맛. 네, 우리 어머님의 손맛이 들어가서 아주 맛있다.
네.
자, 엄마의 맛있는 사랑이 그립다면 어디로요?
월곡시장 신안젓갈.
신안젓갈로 오세요.
주세요.
저희 가게는 어, 저희가 농장에서 직접 닭을 저희가 키우고요. 저희가 한평에 농장이 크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산에서 공기 좋은 곳에서 닭을 굉장히 예쁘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이 오시면 저희가 직접 이렇게 바로 보시는 데서 신선하게 산닭을 바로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백숙으로 이렇게 팔팔 끓이셔서 이렇게 드셔도 맛있고요. 이렇게 아니면 포를 떠가지고 이렇게 구워 드셔도 맛있고요. 소금 뿌려가지고 술안주로도 최고입니다.
자, 믿을 수 있는 토종닭이 생각나시다면 광산 닭집으로 지금 달려오시기 바랍니다. 광산 닭집이 최고야! 자, 우리 하남수산, 네, 대표 메뉴
참돔 유비끼입니다. 힘이 좋습니다. 힘, 좋, 힘 좋은 만 골라, 골라 올라와요, 제가. 힘 좋은 것만. 맛있게 드시는 방법은 제가 봤을 때 초밥으로 해서 드시는 것이 최고로 맛있습니다. 저희가 초밥이랑 같이 드리는데 손님들이 그걸 제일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더 맛있게 하려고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월곡시장의 찐 맛집. 자, 우리 하남수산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는 제일로 좋아하는 게 인삼.
인삼.
요새 겨울에 좋아하는 게 인삼, 대추, 계피랑 같이 끓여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원산지를 최우선으로 하는 편이고요. 가능하면 가격도 좀 소비자 입장에서 조금 저렴하게 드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항상 하는 편입니다. 더 좋은 모습을 보일 테니까 많이 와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건강한 먹거리를 생각하신다면 우리 월곡시장 금선 인삼으로 많이 많이 오세요. 그래도 우리 집 요거만큼은 좋다, 자랑할 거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laughs>
참기름이 어떤 점이 좋아요? 우리 집 참기름은?
시골에서 그대로 가지고 온 그대로 진짜 참기름, 정직한 참기름. 네, 항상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셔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우리 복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믿을 수 있는 참기름은 어디로요?
복 있는 사람들로요.
네, 많이 많이 오세요.
자, 이제 김장 준비하시는 분들 이곳으로 오시면 김장 준비가 모두 모두 해결됩니다. 네, 우리 가게 이름도요, 정말 신선함이 가득한 싱싱야채예요. 싱싱야채. 여기 오시면 정말 싱싱하고 믿을 수 있는 산물들, 우리의 야채가 다 있습니다. 이제 미나리도 나오기 시작했고요. 브로콜리, 뭐 오이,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제 김장에 빠져서 나는 쪽파도 나와 있어요. 자, 싱싱한 야채가 가득한 말 그대로 우리 가게 이름 뭐라고요?
싱싱야채.
자, 많이 싱싱야채. <laughs> 예. 코가 뻥 뚫리는 정말 톡 쏘는 맛이 생각나시다면 월곡시장에 있는 한일수산으로 많이 많이 오세요.
제일 잘 나가는 오란다, 오란다. 있고요. 쌀과자 있고요. 또 씨앗강정.
씨앗강정.
몸에 좋은 씨앗강정 여덟 가지 종류 팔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맛있게 드시라고 저희가 조청을 넣어가지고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오란다가 딱딱하지 않고 쫀득하면서 바삭하거든요. 이제 저희만의 기술입니다. 저희가 이제 여덟 가지 씨앗을 하다 보니까 각각의 맛이 다 달라요. 그래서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맛있는 주전부리 우리의 간식이 생각나면 뚝이네요. 많이 많이 오세요.
기본적으로 새우젓갈, 북새우, 멸치젓, 황석어, 잡젓, 갈치젓 여러 가지 많아요. 맛있어서 좋죠. 잘 숙성되고 때 맞춰서 잘 나오는 거라서.
그래서
그래서 맛있다고. <laughs> 저희 집 젓갈은 국산이고요. 신안 젓갈이고요. 신안에서 오는 거라서 맛있고 잘 익혀서 온 거라 좋아요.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작가는?
월곡시장 할머니 식품입니다.
할머니 많이 많이 오세요. 자, 월곡시장에서 가장 맛있는 맛집을 찾아왔어요. 네, 우리 집 이름은 무슨 집이에요?
불타는 맛집입니다.
어떤 어떤 게 있어요, 우리 집은?
네, 족발 중족하고 앙족 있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저, 저 편육도 있고.
편육도 있고 머릿고기도 있습니다.
자, 맛있는 음식이 생각나면 월곡시장 어디로요?
불타는 맛집입니다.
불타는 맛집으로 오세요.
저희는 거의 다 그날 그날 산지에서 직송으로 가지고 와서 신선한 제철 해산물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굴철이랑 이제 김장철이 와서 생새우랑 해갖고 주력으로 많이 나가고 있어요. 지금은. 그래도 최대한 가격 맞춰서 잘 드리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좋은 가격으로 조금 좀 물건도 좋은 걸로 해서 이렇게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젊은 사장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월곡시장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배송수산 많이 오세요.
추운 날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호박떡이나 쑥 가래떡 같은 게 지금은 맛있거든요. 잘 나가고 금토일 주말만 나오는 이제 다른 떡들이 있어요. 그런 떡, 커피설기나 이제 꿀설기 같은 그런 떡들도 맛있거든요. 민속떡집 어, 정직하게 장사 잘하니까 와서 많이 이용하시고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들 오시면 저희들이 많이 잘해드릴 테니까 앞으로 잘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정겨운 우리의 민속떡집 많이 많이 오세요.
저희 가게는 시장에서 나온 음식을 모두 다 가능합니다. 저희가 시장이다 보니까 저희 가게 안에는 냉장고에 재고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시장에서 장을 봐서 음식을 해드리는 곳입니다.
어, 요즘 딱 이 메뉴가 괜찮다. 추천할 만한 메뉴 있으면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어떤 메뉴 좋습니까?
굴이고요. 굴은 인삼보다 요즘 철에는 더 좋다는 굴 나오고요. 또 꼬막 종류라든가 가리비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많이 나옵니다.
네, 우리의 광산구를 대표하는 도심 속의 전통시장 월곡시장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정말 언제 와도 즐겁고요, 행복한 곳이 바로 우리의 전통시장. 그중에서도 월곡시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언제 오셔도 어떤 때 오셔도 항상 즐겁고 행복한 우리 전통시장 월곡시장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